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빨리 좀 와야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맞죠?
아, 예.
웬만하면 택시 부르면 바로 타세요, 손님. 복잡한데.
택시 부르면 빨리 타라고.
예? 웬만하면 빨리 타시라고요.
타지 않아도, 안 타지 않아도 요금은 똑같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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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아니라 복잡한데 빨리 타셔야죠.
그런데 담배 한 대 피운다고 하면 기분 좋게 이야기해주면 손님은 좋은 거 아닌가?
예. 예.
그렇다면 또 만 원 줄 수 있지 않아.
아니죠, 손님. 택시가 오면 바로 타셔야죠. 담배를 타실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그런데 택시가 불렀는데 몇 분 늦을 수도 있지 않아.
그러니까 오는 데까지도 시간이 있고, 예.
그러니까 서로가 똑같은 거야.
예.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기분 좋은데 한마디 그렇게 말하면 나도 별로 기분 안 좋은데.
아니, 예. 말씀드리지는 않았거든요.
어, 알아요.
예.
그래서
웬만하면 택시 오면 빨리 타세요, 손님. 그렇게 말씀드렸을 뿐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나도 내가 어, 제일교포인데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야.
예. 예. 뭐, 일본 택시는 이렇게 기다리나 보죠.
아니야. 한국 택시 기사님도 기다려줘.
예. 기다리는 손님.
아니야. 타고 태우세요 하는 기사님도 있어요.
예.
그런데 다른 손님이 타면 냄새가 나니까 안 피우고 밖에서 피, 피우고 있는 거예요. 막 이 이야기는 하지 맙시다.
여기 그 횡단보도, 예, 예.
여기요?
오른쪽 좀 들어가 주시고, 예, 예.
여기 세워드려요? 들어가요?
못 들어가니까 여기서 세워주시면 괜찮습니다.
여기 서라고요?
예.
예, 안녕하세요. 어휴, 어휴, 짜증나. 씨. 어휴, 짜증나. 어휴.
맞을까요?
다름이 아니고 지금 서초동에서 흑석동 온 손님이 있거든요. 저기 콜 부른 건 아니고 다른 분이 불러가지고 이분이 이제 탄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제가 말씀드릴, 여쭤볼 게 일단 뭐냐면, 택시가 그 도착한 다음에 물론 우리 내부적으로는 삼 분까지는 기다리게 돼 있지만 손님이 나와 있는 경우라면 바로 탑승을 해야 맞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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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근데 손님이 담배 한 대 피고 탈게요.
예,
이, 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어, 담당 부서로 올려도 괜찮겠습니까?
예, 아니 저 생각을 해보세요. 택시기사가 담배 피는 것까지 기다려야 되네? 그죠? 거기다가, 거기다가 타는 게 맞는 거죠.
아, 예, 예,
일단 상담원님이 생각하셔도. 그죠?
어, 예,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우리가 콜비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게 무슨 시외 장거리를 가는 거라면 제가 좀 이해라도 하겠어요.
예, 맞습니다.
장거리 가니까 뭐 예를 들어서 시외 어느 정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해를 하겠어요. 근데 그 강남에서 그 흑석동 요거 오면서 제가 그렇다고 이 손님을 갖다 무시하고 뭐 요금 조금, 조금 나온다고 차별하겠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더군다나 서초동에 오늘 비도 오는데 복잡한 골목, 그리고 뒤에서 차도 쫓아와가지고 앞에까지 전방 한 오십 미터 앞까지 지, 지, 저기 더 직진을 해가지고 제가 기다렸다고요.
예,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지만 기다려드렸어요. 아무 말 없이. 근데 그러면은 좀 빨리라도 담배 피고 타야 되는데, 담배 무슨 얘기가 그렇게 긴지 몇 분이 지나고 그러고 나서 어, 슬슬 느긋하게 걸어와가지고 타, 타는 거예요.
아, 예, 예,
근데 저는 끌어, 저기, 이거는 얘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웬만하면 바로 타세요. 그랬더니 그럼 보통 미안합니다라고 하든가 아니면 아니 그 좀 담배 한 대 피고 탈 수 있는 거지 그 정도 배려도 못하냐고 그래요. 뭐 제일교포라고 그러면서 다른 택시들은, 다른 택시들은 좀 한 대 피고 타라는 얘기도 하는데 기사님은 왜 그런 식으로 얘기하냐고. 그렇게 얘기하면 서로 기분 나쁜 거 아니냐요. 그래갖고 아, 제가 뭐 나쁘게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택시가 왔으면 타야 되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린 건데 왜 그렇게 손님한테 정중하게라도 그런 말을 했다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까?
담배 아니면 애시당초에 담배를 피, 피는 거를, 예, 그 피는 거 자체를 제가 허용해야 되는 겁니다.
아, 아닙니다, 기사님. 정말 잘해주셨, 예.
도대체 뭘 잘못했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
그렇게 대기를 하신다면은 기사, 기사님께서 취소를 하셔도 저희, 예.
예, 예. 마저도 싫다는 거예요. 삼 분은 우리가 내부적으로 정한 거지 손님한테 삼 분까지는 다 기다리시게 해도 돼요. 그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죠? 그러면 나온 사람들마다 난 삼 분 내에서는 내가 담배 피고 탈 거야.
아, 예.
난 삼 분 내에서는 편의점도 갔다 올 거야. 이건 아니지 않느냐 얘기예요, 제 얘기는. 그죠?
아, 예, 맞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난 당신 삼 분 오는 데까지 당신 나, 나한테까지 십 분, 십오 분 걸려서 왔, 왔지.
예, 예, 예.
어, 삼 분 더 기다려. 어, 그것까지 내 권리야. 이건 아니잖아요.
아, 예.
그죠? 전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거 뭔가 상식적이지가 않고 합리적, 인간 대 인간적으로 너무 비애를 느끼고 그러네요.
예.
좀 얘기를 좀 어떻게 좀 하셔가지고 이런 거에 대한 거 좀 대책을 마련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기다릴 데 없는데 어디서 기다려요? 아까 전에 기다릴 데 없는데,
아, 예, 맞습니다.
예, 기다릴 데 없는데 없는 경우도 콜, 콜 취소를 안 하고 삼 분 넘게 기다리는 것도 우리로서는 너무 가혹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기사님, 그렇다 하면은 제가 기사님께서 말씀하신 거 다 취합하여 전달, 담당 부서에 어, 확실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혹시, 혹시라도 제가 예, 꼭 취합하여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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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예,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기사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아닙니다, 기사님.
예,
다음에도 이런 일이 있으시다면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도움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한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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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도.